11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손잡는교회 아침밥상 모임에 사랑하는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오늘도 새날 주신 주님께서 변치 않는 사랑으로 감사와 기쁨만을 찬양하는 귀한 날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다같이 사도신경 하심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80장 천부여 의지 없소서 찬송드리겠습니다. 천부여 의지 없소서.
천부여 의지 없소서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외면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전부터 계신 주께서 영죽을 죄인을 보혈로 구해 주시니 그 사랑 한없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나 예수 의지함으로 큰 권능 받아서 주님께 구한 모든 것 늘 얻겠습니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첫째 화는 지나갔으나 보라, 아직도 이후에 화 둘이 이르리로다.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들으니 하나님 앞 금제단 네 뿔에서 한 음성이 나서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 연월일시에 이르러 사람 3분의 1을 죽이기로 준비된 자들이더라. 마병대의 수는 2만만이니 내가 그들의 수를 들었노라. 이 같은 환상 가운데 그 말들과 그 위에 탄 자들을 보니 불빛과 자줏빛과 유황빛 호심경이 있고 또 말들의 머리는 사자머리 같고 그 입에서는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오더라. 이 세 재앙 곧 자기들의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황으로 말미암아 사람 3분의 1이 죽임을 당하니라. 이 말들의 힘은 입과 꼬리에 있으니 꼬리는 뱀 같고 또 꼬리에 머리가 있어 이것으로 해하더라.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은 동과 목속의 우상에게 절하고 또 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고 성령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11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주께서 여기까지 인도해 주시면서 우리를 늘 지켜주셨습니다. 그리고 동행해 주시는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 안에 살면 말씀하신 대로 약속을 이루시는 신실한 사랑을 믿음으로 붙잡고 연합할 수 있는 자로 살게 하셨습니다. 이것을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예수님의 생명으로 하나님이 이루셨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복음이라고 하죠. 복음으로 사는 자는 능력이 있고 주께서 날마다 구원을 이루어 가십니다. 이것을 성화라고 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복음이 아닌 자기 자신이 주님이 되고 자기가 자기의 왕이 되어 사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이 주어진 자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과 상관없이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하나님 나라의 질서를 망가뜨리고 나도 내 자신을 모를 정도로 끔찍한 일을 저지를 수 있는 가망성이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 하나님이 왕이심을 인정해야 됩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죽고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사람을 살리는 능력으로 살아갈 때 진짜 내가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의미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오늘 우리가 사는 세상은 어떻습니까? 끔찍한 일들이 곳곳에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상식, 양심 이런 것들은 다들 마비가 된 것 같은 무서운 일들을 서슴없이 저지르고 있어요. 정말 착하게 생긴 사람, 너는 안 그럴 것 같은데 라고 여겼던 사람들도 어느 순간 뉴스에 나와 있는 것 같고 수갑을 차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폭력, 음행, 사기 이런 것들이 너무나 당연시 되어버리는 사회가 되어버린 것은 아닌가 싶습니다. 이것이 어제 계시록 9장 앞부분에서 무저갱의 열쇠를 가진 이 아바돈, 사탄의 존재, 사탄이 주장하는 것들에 따랐을 때 나타나는 결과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오늘 9장 12절에 첫째 화가 지나갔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화가 또 이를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화라고 하는 것은 화가 난다, 막 열받아가지고 표현하는 그 화가 아니라 회개하지 않는 인류에게 절박한 심판이 있을 거라고 하는 하나님의 경고입니다. 그래서 13절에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부는데 하나님 앞 금제단 이 네 뿔에 한 음성이 나오는데, 여기서 금제단은 바로 성도들의 기도의 향기를 담은 곳이라고 8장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성도들의 그 기도가 금제단에 담겨 있는데 거기에 대한 응답으로 심판이 부어지는데 점점 강도가 세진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14절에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줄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도 잠깐의 그 허용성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놓임받은 네 천사의 역할은 그 년, 월, 시, 즉 정해진 때에 사람을 죽이기로 준비된 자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실제 18절에서 불과 연기와 유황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3분의 1 죽임을 당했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여기서 불과 연기, 유황은 창세기 19장에 나오는 소돔과 고모라성이 멸망당하는 순간을 떠올릴 수 있어요. 여기서 불과 유황이 비처럼 내린다. 창세기에는 그렇게 표현을 해요. 엄청난 그 심판 속에서 누구도 피할 수 없다라는 것을 알려주죠. 굉장히 센 거예요. 즉 하나님의 심판이 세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무자비한 분이라고 우리가 여겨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인간의 죄가 그만큼 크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않는 그런 강팍한 마음이 점점 자라갈수록 하나님의 심판이 커져간다는 것이죠. 왜요? 그것을 무너뜨려 하나님의 존재를 알게 하는 유일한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왜 그러셔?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죄가 결국 하나님의 자리에 침범하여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그 교만이 결국 심판을 키운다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 공식이에요. 오늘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적용되는가 우리가 이것을 고민해 볼 수 있어요. 사람이 사람한테 죄인이라고 지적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 어느 누구도 숨길 수 없다, 숨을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어요. 결국 여섯째 나팔 재앙이 임하였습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을 떠오르게 하며 19절에는 뱀이 나오는데 광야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순종을 보면서 하나님이 불뱀을 준비했다라고 하는 민수기 21장도 떠오르죠. 우리는 이것을 연결할 수 있어야 돼요.
심판을 받아도 회개하지 않는 저 강팍한 사람들을 향하여 점점 심판이 세지고 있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읽을 수 있어요. 인간의 타락이 계속 우상 숭배로 이어져 가는 그 성경의 역사를 통해 저들에게 영원한 심판을 받게 된다라고 하는 성경의 소리를 우리는 귀 기울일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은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정말 안 바뀌어요. 본인도 본인의 입으로 얘기하는 사람들 많이 들었습니다. 야, 사람이 쉽게 바뀌냐? 이런 얘기들을 정말 많이 들었어요. 그런데 제가 묵상을 하면서 사람이 바뀌는 딱 한 가지 방법을 깨달았습니다. 정말 이 사람이 바뀔 수 있는 딱 한 가지예요. 그건 바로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거듭나야 된다는 것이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되는데 어떻게 거듭나냐? 그거는 예수를 믿음으로 예수께서 보내신 성령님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음과 동시에 성령이 우리 안에 주어지게 되는데 그 성령 받은 자에게 거듭남이 일어나는 거예요. 다시 태어나고 사람이 바뀐다는 거예요. 예수를 믿어 성령을 받아 내 안에 주로 영접하는데 성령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는 깨닫게 하셔서 그 말씀을 지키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 말씀에 실제로 순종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나타나는데, 하나님의 사랑할수록 우리 안에 예수님의 모습으로 자라나고 예수님처럼 성장하는 것, 이것을 우리는 변화라고 하는 거예요. 이때 아니면 변화가 일어나지 않아요. 이것을 어떻게 보면 구원의 한 방편으로 여겨지게 되는 것이죠. 아까 말씀드린 성화라는 거예요. 이런 변화 없이는 회개도 없다라는 거예요. 회개가 없으면 결국은 사람이 만든 그 우상에 스스로 갇혀 영원한 심판을 피할 수 없는 불신자들의 운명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뿐만 아니라 앞에 창세기부터 전체적인 성경의 역사도 이것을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을 살아가면서 나도 주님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는 자라는 것을 명심하십시오. 성령께서 나를 회개케 하셔서 주님의 보좌 우편에 왕의 자녀로 하나님 백성으로 인도하시는 그 은혜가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힘입니다. 나는 그 인도하심을 받는 자가 되게 하셨다라는 것은 주님의 특별한 은혜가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을 여러분, 이것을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그래서 오늘을 살아가면서 나는 복이 있는 사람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복이 있는 사람으로 피할 길을 주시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여 진짜 하나님 나라를 누리셔야 합니다. 누리면서 이 땅에 온갖 더럽고 추악하고 악한 것들에서 벗어나 진짜 형통케 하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말씀을 통해 쫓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미 우리 안에 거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십시오. 그 하나님의 나라가 저와 여러분들의 가정과 직장, 삶의 터전 가운데 확장케 되어 드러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여섯째 이 심판이 또 부어지면서 하나님, 예수 안에 있는 우리가 얼마나 큰 은혜와 특권을 받았는지 하나님 은혜를 항상 잊어버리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자로 점점 더 악하고 타락한 세상 속에서 말씀이 우리를 지켜주시도록 항상 말씀 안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도 방심하면 쉽게 마음을 빼앗겨 하나님 이 영원한 심판 가운데 우리도 놓일 수 있는 연약한 자라는 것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붙드시는 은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나라의 축복, 그 안에 거하여서 우리가 저 죽어가는 영혼들을 긍휼하게 여기며 불쌍히 여기며 저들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할 수 있는 자로 도울 수 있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변에 그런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저 영원한 심판에 놓이지 않도록 우리의 가족들을 구원하여 주옵소서. 우리 이웃들을 살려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손잡는 교회가 정말 구원의 빛을 비추는 교회로 존재할 수 있기를 소망하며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많이 많이 사랑하고 축복드립니다. 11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후회 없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